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부활 주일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베를린 선한목자교회 창립 13주년 되는 감사 예배의 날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기독교를 십자가의 종교다라고 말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믿습니다. 왜 거기다가 굳이 십자가로 끝나지 않고 부활을 붙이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는 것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종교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구원자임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이 부활하심으로 이 십자가는 구원의 사건이며, 그리고 이 십자가는 궁극적으로 승리자 예수를 드러내고 있음이 이 부활을 통해서 확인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십자가를 강조하는 것 못지않게 실제로는 부활을 강조하고 부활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믿습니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 신앙을 믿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는 것도 옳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십자가와 부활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훨씬 좋은 고백이고 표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시대의 사람들은 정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는 의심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란 분이 정말 살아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근데 이 고린도서 15장에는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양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15장은 우리가 흔히 부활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는 제목이 붙어 있는 성경들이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13장 그러면 사랑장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하면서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듯이 고린도전서 15장 전체는 실제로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몇 가지로 정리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성경의 기록대로 되어진 놀라운 사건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3절, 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첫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가? 바로 우리 죄, 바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근데 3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성경대로, 구약 성경에서부터 성경은 계속 반복하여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낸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신다. 그러나 그가 이 땅에 와서 고난을 받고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대속의 죽음을 죽으실 거라고 반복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진리다라고 믿고요. 우리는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라고 믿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1.1획도 틀림이 없고 잘못된 것이 없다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구원자가 올 것이고 그가 이 땅에 와 많은 고난을 당하고 궁극적으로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거라고 이미 예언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4절에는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부활하셨는데 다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는데 그것도 성경에 말씀한 대로, 성경에 약속한 대로, 성경의 예언대로 되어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쉽게 말하면 십자가와 부활은 밑도 끝도 없는 갑자기 발생한 어떤 불현듯 돌연듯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 성경에서 수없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구원자가 오셨고 약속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왜 부활을 믿는가? 첫 번째, 성경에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믿습니다. 성경대로 되어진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활은 성경에 기록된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역사적인 사실이다. 사실. 쉽게 말하면 증인이 많다 이거죠. 증인이. 보통 성경은 어떤 사건에 2명 내지 3명의 증인이 있으면 그것을 사실이라고 받아들입니다. 두세 명의 증인이 있어요. 한 명이면 혼자 봤다 그러면 못 믿겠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죠. 근데 전혀 다른 2명 혹은 3명 이상의 사람이 그것을 목격했다 그러면 그것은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말하면서 두 가지 형태로 얘기합니다. 첫째, 공개적으로 예수의 부활이 나타났다. 비밀리에 문 잠가놓고 몇 사람에게만 은밀하게 보인 것이 아니라 공개적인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또 공개적이지만 딱 한 번이다 그러면 긴가민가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가 잘못 본 거 아닌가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공개적일 뿐만 아니라 반복적으로 여러 번 부활의 주님께서 나타나시고 사람들을 만나셨고 그들과 대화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을 증거하되 첫째, 성경대로 되어진 사건이다. 두 번째, 역사적인 사건이다. 근데 그것은 공개적이며 반복적인 사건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5절부터 볼까요? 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게바에게 보이시고, 여기서 게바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베드로죠. 베드로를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그 다음에는 12 제자에게와 또 그 후에는 500여 명의 형제에게 일시적으로 보이셨는데 지금까지 대다수가 아직도 살아있다.
어떤 사람은 죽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직 살아있다. 500여 명의 사람에게 동시에 보였으니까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본 사람이 몇 명이라 돼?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있지만 아직도 적어도 한 200, 300명은 증인들을 데리고 올 수 있어. 이렇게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7절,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여기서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형제 중에 야고보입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영적 지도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에도 보이시고, 7절 후반절입니다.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여기서 모든 사도는 12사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 복음을 전했던 또 사도의 주위에 있었던 좀 핵심적인 12명을 포함한 좀 더 넓은 구조의 선교적 사역을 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통틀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예수의 증인이었던 또 다수의 사람들이 또 보았다. 그리고 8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맨 나중에 만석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한없이 부족한 나 같은 존재에게도 부활의 예수님께서 만나주셨다. 언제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 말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 얘기를 전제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나에게 예수께서 나타나시고 만나 주셨다. 내가 만났다 그러면 적어도 믿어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예수님을 평소에 쫓아다녔던 사람이 부활 봤어 그러면 아, 자기네 편이니까는 또 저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나처럼 예수를 반대하던 사람이 부활의 예수를 만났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좀 믿을 만한 얘기 아닙니까? 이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예수의 부활을 무엇으로 생각하냐면 역사적인 사실이다. 근데 공개적이고 반복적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줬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12사도에게 보이시고 12사도에게도 여러 번 보이셨잖아요. 도마가 없을 때 보이시고 어릴 땐 도마가 있을 때도 보이시고 뭐 이런 거 아시잖아요. 그 다음에 500의 형제에게 보이시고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 외에 많은 복음 전하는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맨 나중에 예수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나 같은 사람에게도 보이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직접 대화하고 말하고 교제했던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데려오라고 해도 한 200, 300명은 데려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못 믿으시겠습니까? 이겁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뭐라고 말하면 나를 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보라.
9절부터 10절까지 볼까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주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세 번째, 예수의 부활이 분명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예수를 핍박하는 일에 내가 얼마나 앞장섰던 거를. 근데 제가 갑자기 변한 거 여러분 놀라시지 않습니까? 갑자기 제가 예수를 전하는 건 놀라시지 않습니까? 제가 갑자기 예수를 변화하는 일에 내 인생을 걸고 내 목숨을 거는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왜 그랬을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를 증거할 때 십자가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잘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한마디 더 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내가 예수를 만나고 변했습니다. 이거죠. 나 예수 만나고 변했습니다. 그때 내가 이제까지 증거했던 십자가에 대한 복음에 대한 증거가 다른 데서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확인되지 않습니까? 저는 7살 때부터 죽음의 두려움에 떨었거든요. 고3 때까지 그랬습니다. 고3 때. 근데 고3 때 부활이 무엇인지가 저에게 전혀 새롭게 깨달아지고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살아나신 거구나. 그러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음의 두려움에 눌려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부활하셨으니 나도 부활하고, 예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했으니 나는 영생을 얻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참 신기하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고등학교 3학년 때 부활이 저에게 아주 생생한 믿음과 고백으로 새롭게 제 삶 전체를 충격적으로 와 닿았습니다. 저는 장장 12년 동안 죽음의 두려움에 떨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죽음의 두려움에서 한순간에 벗어나고 죽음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 이유가 뭐냐? 예수께서 부활하셨기에 내 인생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천국이 있구나, 영생이 있구나, 부활이 있구나가 정확하고 분명하게 믿어질 때 내 인생에 햇빛이 비쳤습니다. 햇빛이. 저는 예수 믿고 참 많이 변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난 것이 부활의 예수님을 정확하게 믿고 깨달음으로써 제 어두운 내면이 예수의 생명의 빛으로 환히 비춰지게 됐습니다. 오늘 바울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대로 예수께서 부활했습니다. 많은 부활의 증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하나 꼭 기억할 것은 제가 변했다는 겁니다. 왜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 베를린 선한목자교회 성도들도 각자 내가 만난 십자가에 달린 예수, 내가 만난 부활의 예수, 생명의 예수에 대한 고백이 있고 간증이 있고 살아계신 어떤 뜨거운 영적인 어떤 그런 감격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만에 하나 부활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절 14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되고 또한 우리의 믿음도 헛되니라. 성도 여러분, 만일 부활이 없다면 첫째는 예수님 자체가 죽음으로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어리석은 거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습니다도 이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고 이것처럼 헛된 것은 없습니다. 이 얘기를 해요. 이거를 뒤집어 말하는 거죠. 바울은 만일 부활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만큼 놀라운 일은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는 것처럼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은 인생에 없습니다. 반어법으로 뒤집어서 실제로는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17절에 이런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느니라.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은 여전히 지금도 죄 가운데 사는 인생일 뿐입니다. 반대로 하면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면 이제는 우리는 죄 가운데 있지 않고 은혜 가운데 있고 의로운 자로 살고 거룩함을 사모하는 자로 살아가는 놀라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19절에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부활이 없다면 모든 사람들은 이 땅이 다다, 이 세상이 다다라고 생각하고 살 거라는 거예요. 근데 부활이 없는데 부활이 있다고 믿으면 이것처럼 어리석고 헛된 것이 어디냐는 거죠. 근데 반어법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 신앙을 갖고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처럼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아름답고 복된 인생은 없습니다. 이거예요. 우리는 살면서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졌는지, 더 많이 쌓아놨는지 이런 거에 참 예민하잖아요. 근데 바울은 얘기합니다. 다 가졌어도 부활신앙이 없으면 꽝인 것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을지라도 이 땅에서 부활신앙을 갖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답고 복되고 귀하고 놀라운 인생을 이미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성도 여러분, 무엇이 있느냐 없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거고요. 그 놀라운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부활주일은 이 땅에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와, 근데 3일 만에 살아나셨다. 아무도 이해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 오늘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부활을 믿는 기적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믿어지는 기적입니다. 이거는 우리 실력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노력으로 믿어지거나 깨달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성령께서 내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린 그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게 오늘 2021년을 살아가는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믿어지고 아멘되고 기쁨이 되고 감격이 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와, 기적이 일어났다. 오늘날에 또 다른 기적이 있습니다. 그 예수, 부활의 예수가 믿어진다, 깨달아진다, 고백된다, 내 인생의 기쁨이다, 소망이다, 위로다, 생명이다, 부활이다. 우리도 실제로는 성령 안에서 기적을 체험한 존재들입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면서 베를린 선한목자교회가 13주년 창립을 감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놀라운 구원 사역 위에 세워져 있는 교회입니다. 십자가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고요, 세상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는과 동시에 나에게 부활이라는 엄청난 사건이 믿어지는 믿음의 기적이 일어난 것에 대한 감사, 기쁨, 감격도 함께 맛보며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